오늘은 대제사장들이 주님을 못 박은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이번 주일을 형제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주일 오전 예배에서 목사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형제 간에 화해하고 우애를 가져야 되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또 그렇게 힘들지만은 얼마나 값진가 하는 것을 우리가 또 교훈받게 되었습니다. 형제 우애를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저녁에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과 대제사장의 관계도 사실 영적으로 보면 형제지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맏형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그런 의미에서 보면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사건은 형제들 간의 불화의 결과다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형제 간의 불화, 서로 죽이는 이러한 비참한 일들이 우리들에게 벌어지게 된 것일까요? 왜 대제사장들이 주님을 못 박았을까요? 첫 번째, 성전을 허물고 3일 만에 다시 짓는다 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뭐라고요? 예수님께서 성전을 허물고 3일 만에 내가 다시 짓겠다 이런 말을 했다라고 그들이 그것이 미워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4장 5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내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또 두 번째도 같이 한번 하면서 첫 번째 이유와 두 번째 이유를 같이 모아서 제가 한번 쭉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유, 자, 그리스도라고 예수님께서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14장 61절에서 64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저희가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하는 자로 정죄하고. 예, 앞선 이 두 가지, 즉 예수님께서 성전 그리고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이 구약 성경의 핵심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두 가지 사실이 유대인들의 신학을 이루는 근간이에요. 구약 성경의 핵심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둘에 대한 유대인들의 생각을 알기 전까지는 왜 이들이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예수님을 이토록이나 분노하고 죽이려고 하는 살기 등등까지 이르게 됐는가, 그것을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배경 지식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당시 예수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셨고 귀신을 쫓아내시는 이렇게 정말 선하고 착한 일들, 기적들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거예요. 왜요? 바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즉 예수님께서 성전을 허물어버리고 3일 만에 다시 짓는다, 혹은 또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다, 이렇게 표현했던 그것이 도무지 묵과할 수 없는 거예요. 암만 착한 일들 많이 하고, 암만 선행을 많이 하고, 암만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들을 많이 고쳐주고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선지자 그리스도가 오셔서 할 일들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이 두 가지 자기네들의 신학적 문제 때문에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묵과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극렬하게 달라붙어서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열고 사흘 만에 다시 짓는다고 말할 때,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바로 모세가 예언했던 나와 같은 선지자, 그가 오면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으라, 모세가 얘기를 했거든요. 그 그리스도라고 밝히셨을 때에 그들은 엄청난 충격과 공포, 신성모독을 느꼈던 거예요. 신명기 18장 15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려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건 모세가 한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오게 되는데 그가 바로 그리스도거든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얘기를 해버린 겁니다. 그럼 모세 같은 사람이다, 모세를 뛰어넘는다, 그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그것을 굉장히 신성모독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과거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은 시내산에서 모세 선생님을 통해서 위대한 하나님의 두 가지 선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십계명과 성막입니다. 십계명은 율법을 의미하고 성막은 성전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가 사실 구약을 떠받치는 두 개의 기둥입니다. 율법과 성전, 십계명과 성막. 이게 구약 성경을 떠받치는 핵심적인 기둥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율법 그리고 성전, 이 중심으로 활동하지 아니하고 살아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 복을 받으려면 바로 율법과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면 하나님 복을 받는 거예요. 그게 바로 구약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사실 이제 신약에 오게 되어지면 이 율법과 성전이 결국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된 겁니까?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바로 성전 대신 자기 몸, 바로 그 성전이, 그 제사법 모든 것이 예수님을 가리켜 얘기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서야 알게 됐지만, 이때 당시에 유대인들은 그것을 알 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율법과 성전을 해방하는 모습으로 자기들 눈에 비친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율법과 성전에서 거슬어서 나오는 그 모든 일들이 유대 나라, 이스라엘 나라와 유대 나라가 멸망한 원인이라고 그렇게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받았냐면 바벨론 포로 이후에 다시 돌아와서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금 이끌어서 하나님 앞에 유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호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했던 핵심적인 모세와 같은 2차 모세 같은 인물이 있는데 우리는 잘 조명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선지자, 이 학사 에스라라고 하는 그분이 바로 제2차 모세 같은 사람이 되어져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전히 패망하여서 저 노예가 되어지고 포로가 되어졌던, 마치 모세 시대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종살이했던 것처럼 지금 이 에스라 시대 때에는 온 이스라엘이 나라가 망해가지고 바벨론과 바사의 포로가 돼가 종살이하고 있을 그때에 하나님은 없다, 우리의 신은 죽었다, 우리는 우리 민족은 끝이라고 생각하는 그 암흑의 시간에 다시 하나님의 신앙을 이끌고 회복시켜 주었던 그 중심 인물이 에스라라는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이 학사 에스라가 무엇을 가르쳤느냐? 하나님의 율법, 모세 율법을 다시 가르치고 특별히 성전을 재건하도록 했습니다. 바로 그 학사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로 돌아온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쳤냐면, 너희 조상이 왜 이 이스라엘 나라가, 유대 나라가 왜 멸망했는가? 그것은 바로 모세 율법을 너희들이 버리고 하나님 성전 중심의 예배를 버렸기 때문에 너희들은 망한 것이다. 그러니 다시 하나님의 율법, 모세 율법으로 돌아오고 빨리 성전을 재건해야 된다. 그 가르침에 앞장서 나갔던 또 두 명의 선지자가 우리가 아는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예요. 그래서 성전을 다시 재건하도록 그렇게 가르친 거예요. 이러한 중심적인 신앙을, 이 신학을 가지고 이어받았던 사람들이 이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특별히 누구냐? 바리새인들. 이들이 바로 이 학사 에스라의 이 가르침을 직접적으로 계승한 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입장에서는, 이때 당시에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는 모세 율법과 성전 중심으로 살아야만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복 가운데 우리 민족이 다시금 중흥하게 되어지고 번성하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디서 젊은 선지자 한 사람이 나와가지고 성전을 허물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모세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의 눈에 이 예수님, 이 젊은 선지자가 어떻게 보였냐면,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은 굉장히 탁월한데 기적도 행하고 엄청나게 귀신도 쫓아내고 착한 일도 많이 하는데, 그런데 이가 말하는 그 말이 성전을 허물고 자기가 모세와 동일한 그리스도라고 얘기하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 얘기를 추종했다가는, 백성들이 이 얘기를 선동대가 나갔다가는 유대민족, 지금 다시 우리가 중흥의 길로 나가려고 했던 우리 유대민족이 완전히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싸그리 멸망하겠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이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잡아 죽이려고 작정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서도 스데반 집사님을 고소할 때 이 두 가지 제목을 들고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6장 14절에 보게 되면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이건 스데반 집사님을 고소하면서 유대인들이 잡아 죽이려고 했었을 때 그 제목이 이겁니다. 예수님의 제목과 똑같은 겁니다. 뭐라고요? 성전과 모세를 비방하고 훼방한다는 겁니다. 그것을 지금 이들이 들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당시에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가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50절에 보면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즉 이 대제사장 가야바가 뭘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이 한 사람, 예수라고 하는 이 젊은 선지자, 이 사람이 선지자인 것 같긴 한데 하는 행동을 보면, 그런데 그가 말하는 바가 성전과 율법을 훼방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추종했다가는 우리 민족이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그러니 이 한 사람을 잡아 죽이는 것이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야바가 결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것입니다. 왜 대제사장들이 주님을 못 박았을까요? 예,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시기해서. 9절에서 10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암이러라. 아멘. 우리는 앞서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못 박을 수밖에 없었던 두 가지 이유, 성전과 그리스도라 표현되는 모세의 율법을 폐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명분에 불과합니다.
한마디로 이론을 가져다가 끌어다 붙인 거예요. 예수님 잡아 죽이려고. 그러면 정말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인가? 뭐 때문에 예수님을 그들이 죽이려고 했던가? 아까 그것은 명분에 불과한 거고, 이론을 갖다 붙여가지고 성경에서 그걸 갖다 예수님 잡아 죽일 그런 근거를 갖다 붙인 것 뿐이고, 진짜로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진짜 이유가 여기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라고요? 예, 시기입니다. 시기. 당시 로마 총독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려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의 이성과 논리로 볼 때 저 예수라고 하는 젊은이는 좀 때려서 놓아줘가 정신 좀 차리게 해야 될 괴짜 정도는 될 수 있을지 몰라도 십자가 형벌이라고 하는 이 무거운 사형을 언도할 만큼이나 그런 엄청난 죄를 범한 그러한 사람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암만 자기가 논리적으로 봐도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대제사장들은 저 예수라고 하는 저 젊은이를 어떻게 해서든지 죽이려고 자꾸 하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깨달은 거예요. 뭐라고요? 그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시기함이었다. 빌라도는 바로 간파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성적이고 논리적이고 신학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냥 예수님에 대한 감정이 쌓여 있었던 거예요. 그 감정으로 자꾸만 나쁜 감정이 쌓이다 보니까 그 감정으로 인하여서 이들은 이성이 마비되어지고 그들이 보는 여러 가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사람으라고 표현되어지는 이적들이 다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감정에 휩싸이니까 시기함으로 인하여서 눈이 가려져 버린 것입니다. 이었고 빌라도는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죽이라는 의도가 무엇인지 이렇게 깨달아서 10절에 말하고 있죠. 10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암이라라. 시기라고 하는 이 말, 이것은 헬라어로 푸도노스라고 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악의, 비난, 질투, 투기 이런 뜻을 갖고 있죠. 근데 이 고대의 고전 문학가들, 철학가들은 이 푸도스라고 하는 이 시기라는 말과 그리고 또 젤로스라고 하는 이 질투라는 말을 각각 분리해서 썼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질투나 시기나 좀 비슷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전 문학가들, 뭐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이런 사람들은 철저하게 그 두 단어를 분리했습니다. 특별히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경우에서는 질투는 타인이 소유하고 있는 것을 소유하고자 하는 욕망이다 라고 그렇게 정의하는 반면, 바로 이 시기, 푸도스, 이것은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것을 내가 소유하고 빼앗아 버리려고 하는 그런 욕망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걸 조금 쉽게 표현해 드린다면, 질투는 뭐냐? 질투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가지고 싶은 거야. 그게 질투입니다. 근데 그러면 시기는 뭐냐? 내가 가지고 싶은 그것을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는데 내가 그걸 못 가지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내가 못 가질 거 너도 못 가져. 그것을 파괴하고 부숴버리고 없애버리려고 하는 그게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질투는 나도 그것을 갖고 싶다는 것이 질투라면, 시기는 그냥 나도 못 가지는 거 너도 갖지 마, 파괴해버리려고 하는, 둘 다 사랑하긴 사랑하는데 그 대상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그것을 소유하고자 하느냐 아니면 그것을 파괴하고자 하느냐의 차이로 이 질투와 시기는 구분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대제사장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다는 겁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처음에는 질투했어요. 그런데 질투를 하다가 하다가 감정이 쌓여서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더 이상 예수님을 자기네들이 따라갈 수 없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저 하나님의 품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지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모든 도덕들을 다 펼치시는 저 예수님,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조차도 다 가진 저 예수님, 저 예수라고 하는 저 젊은 선지자를 도무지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한 겁니까? 내가 가질 수 없다면 부숴버리겠어. 너도 가지지 말고 나도 가지지 말자. 부숴버리고 죽여버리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리스의 철학자요 역사가이며 장군이었던 크세노폰은 말하기를, 시기하는 자들은 단지 자신의 친구의 성공에 대해서만 불쾌해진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시기는 가까운 사람한테 생긴다 그 말이에요. 바꿔서 뒤집어서 얘기를 하면, 내가 시기심이 생긴다? 그럼 그 사람이 지금 나하고 가깝다는 말입니까? 먼 사람이란 말입니까? 가까운 사람이란 겁니다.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만 시기심이 생긴다? 그럼 그 사람이 나의 형제라는 뜻입니다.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 자꾸 시기심이 생긴다? 그 사람이 나의 동료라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시기심이 생긴다? 그 사람이 나의 친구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시기심이 생긴다? 그것은 그 사람이 내 가까운 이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기심이 생기는 겁니다. 시기는요, 조금 더 제가 정의를 해드린다면, 조금 더 좁혀서 말씀을 풀어서 설명을 드린다면, 시기는 너무 가까워서 한 몸이 되어도 시기심이 생기지 않고요, 나하고 완전히 멀어져도 시기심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럼 시기심은 언제 생깁니까? 따라하겠습니다. 가깝고도 먼 그대.
시기는 누구한테만 생긴다고요? 가깝고도 먼 그대에게만 생기는 겁니다. 왜 일본이 또 우리나라가 서로 미워합니까? 가깝고도 먼 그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예 저 먼 나라면 시기도 아니에요. 가깝지만은 멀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사랑으로 하나가 돼버리거나, 아예 그 사람과 내가 하나가 돼서 완전히 가까워져 버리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무시하거나, 둘 중 하나 하면 시기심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자꾸만 그 어중간한 관계를 지속하는 거예요. 가깝긴 가까운데 계속 교회에서 보긴 보는데 계속 가족이니까 형제니까 자꾸 만나긴 만나는데 끊을 수는 없는데 호적을 팔 수는 없는데 자꾸만 멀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사람의 좋은 것을 축하해 주지 못하고 축복해 주지 못하고 자꾸 시기심이 생기는 거예요. 나와 관계없는 사람을 시기하진 않습니다. 나와 가깝지 않은 사람을 시기하진 않습니다. 요셉의 형제들도 요셉을 죽이려다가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버렸던 이유가 바로 이 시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창세기 37장 11절에 보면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이게 바로 시기의 정체입니다. 아버지는 요셉을 시기하지 않습니다. 왜요? 요셉을 내 아들, 내 몸, 내 옆구리에서 나온 내 몸이나 다를 바 없게 생각하기 때문에, 한 몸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요셉이 잘 되는 게 기분 좋아요. 그런데 형제들은 같은 형제, 가깝긴 가까워. 그렇지만 멀어요. 그러니까 요셉이 잘 되는 것이 시기가 되는 거예요. 나와 정말 가까운 한 몸이라면 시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반대로 나와 아예 먼 사람이라면 또 시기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시기는 가깝지만 먼 사람에게 생기죠. 나와 가깝기 때문에, 내 형제이기 때문에, 내 동료요, 내 구역이요, 내 전도예요, 내가 자주 만나는 사람이기에 시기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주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가 된 우리들에게는 시기심이 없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속에서 시기심이 올라온다면 그것은 지금 내 형제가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내 가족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내 친구가 잘 되고 있는 거라니까요. 내 가까운 사람이, 내 동료가 지금 잘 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 시기심이 올라올 때 도리어 우리는 축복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잘 나가는 내 형제가 교만합니까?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축복하고 싶은데 축복이 안 됩니까? 계속 시기심만 들고 그냥 부숴버리고 싶습니까? 깎아내리고 싶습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12절 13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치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아멘. 형제에게 시기심이 생긴다면 그 형제를 축복하세요. 내 그 축복이 그 형제에게 합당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판단하시면 내 이 축복은 누구에게 돌아온다고요? 나한테로 돌아오는 거야. 근데 내가 그 형제를 파괴하고 낮춰버리고 깎아버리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시기를 해버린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것이 합당하지 않다고 생각했을 때 그 시기의 결과는 누구에게 돌아온다? 그 시기의 결과도 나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왜 시기를 하겠습니까? 왜 내가 나를 죽이는 일들을 하겠습니까? 시기는 백해무익한데요. 그러니 우리는 시기하기보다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판단하시고 하나님께서 합당하게 갚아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는 형제지간이었던 예수님과 대제사장들, 하지만 마치 요셉의 형제들처럼 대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시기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형제이기 때문에 생기는 감정, 이 시기, 우리의 형제와 이웃과 성도들과 동료들에게 시기하지 말고 도리어 더욱 사랑하고 축복하는 형제가 풍성해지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가까운 사람을 시기하지 말고 도리어 축복하자.